증인은 WK 사무실 두 번 갔다 와서 말씀하셨죠.
네.
가서 이제 최순실, 조성민, 최철, 고영태 만났는데 고영태는 할 말이 없었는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고 그랬죠.
네.
WK에서 고영태 만나고 와서는 이철영에게 어린 친구가 싸가지가 없더라라는 말을 했는데, 그렇죠?
네, 잠깐만요.
좀,
신문, 예.
이의가 있습니다. 예.
네.
지금 고영태에 대한 질문들이
저희는 저쪽에서 신문하는데 한 번도 개입을 안 했거든요. 좀 예의를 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지금 말도 하니까요.
예.
어떤 부분입니까?
지금 고영태에 대한 부분이 지금 8쪽에 3-2에서 3-8, 25쪽에서 27에 5-23에서 29까지 지금 계속 연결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은 증인이 경험하거나 아는 사실이 아니고 또
일단 이 부분도 관련이 있으니까 조금 들어보겠습니다.
저희는 그쪽에서 신문하시는데 여기서 한 마디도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자, 우리 재판부에서 정리하겠습니다.
좀 점잖게 좀 신문을 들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재판부에서 정리할 테니까 가만히 참고 기다려 주세요.
또 주신문사항 범위에도 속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아까
잠깐만 기다리시죠. 네.
예.
이 부분은 고영태 씨는 이 사건에서도 많이 관련이 돼 있으니까 이 부분은 저희 재판부에서도 좀 궁금한 부분이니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신에 핵심적인 부분만 간략히 하시고요. 화는 내시지 마시고요.
저희 취지는 이 WK라는 게 누가 운영을 했느냐.
네, 신문을 하시죠.
예, 알겠습니다.
네, 신문을 계속 하시죠.
WK 고영태 만나고 와서는 어린 친구가 싸가지가 없더라 이철영 씨한테 얘기했죠.
뭐 그런 취지로, 예.
어떻게 했길래 그렇게 보여졌습니까?
이제 나이로, 뭐 제가 나이 자랑하는 건 아닙니다. 보면 제 이제 자식벌 정도 되니까 좀 그 소위 시니어에 대한 어떤 뭐 좀 예우라 그럴까 그런 게 없더라. 그 다음에 좀 뻣뻣하게 서 있고 해서 그렇게 썩 첫인상이 뭐 그렇게 다정다감하게 이야기하고 싶은 그런 느낌은 안 들었다. 그런 정도 이야기했습니다.
3-7 노승일 부장도 이게 나중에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김필승 이사와 이철영 재무담당 이사에게 돈 주면 안 된다 이렇게 얘기했다고 그러던데, 노승일이 부장인데 이사들한테 그렇게 지휘할 수 있는 그런 지위에 있나요?
그건 뭐 지휘라기보다는 의견 개진으로 받아들이시면 좋겠습니다.
의견 개진이었다.
저는 아니 뭐 그렇게, 근데 조직이라는 게 two-way communication이 돼야 그 빠른 조직인데 재단 내부에서는 저는 그렇게 하려고 했고요.
요런 제안서 증인이 작성하도록 지시하셨나요?
아이고, 아닙니다. 저는 이 체육 분야 전문가가 아니라서요.
네.
아이디어가 없었습니다.
박헌영은 재단 설립 초기, 재단 설립 전부터 고영태 지시에 따라서 이런 제안서 만들었다고 그러는데, 그렇죠?
저는 고영태 지시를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아니, 박헌영이가 이제 고영태 지시를 받아서 만들었다.
아니, 글쎄요. 박은영이가 고영태 지시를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를 제가 모른다. 그 말씀입니다.
알겠습니다.
네.
4-16 생략하고. 노승일은 K스포츠 사람인데 요거는 더 블루케이가 요렇게 해가지고 요걸 매니지먼트를 더 블루케이가 한다는 건데 그건 노승일이가 왜 만들었을까요?
예. 저는 그 노 부장이나 박은영 과장 쪽에서 일어난 일은 기본적으로 다 회장의 지시에서 한다라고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뭐 더 이상 물어보지 않았습니다.
근데 2016년 4월 말경에 박헌영 과장이 이철영 부장한테 갑자기 하남권 관련해서 롯데에서 70억 원이 들어올 거다. 롯데 쪽에서 필요한 서류를 나 박헌영한테 보내주면 이철영 부장님에게 드릴 테니까 필요한 처리를 해주십시오 라는 말을 했다는 겁니다.
누가 그렇게 이야기했다고요?
박헌영 과장이.
저한테요?
아니, 박헌영 과장이 이철영 부장한테 이 돈 들어올 거다.
아, 예, 예. 예.
필요한 서류 보내줄 테니까 좀 알아서 해라 이런 얘기예요.
네.
그럼 박헌영 과장이, 그러니까 이철영 부장은 다 중단된 거고 안 되는 거로 알고 있었는데 박철영 과장이 추진을 한 것으로 보여요.
예, 네.
증인, 예. 그 박헌영 과장이 나름대로 그냥 추진한 거 아닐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저는 변호사님, 그 금액이 한두 푼도 아니고 그 큰 금액을 일개 재단의 과장이 추진을 하고 말고 할 그런 위치에 있다고 저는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네, 4-73. 노승일은 돈 돌려준다 그러니까 노승일이 뭐라고 진술했냐면은 잘 들으세요. 예. 저를 포함한 일부 직원들은 반환하는 것이 더 이상하다고 하면서 반환을 하지 말자고 주장했던 것인데 받아들여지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렇게 노승일 씨가 진술했던데 돌려주지 말자 이렇게 얘기한 직원들도 있었는가 보네요.
저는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네. 정동춘은 재단이사장으로 새로 와가지고 환영 모임을 갖는데 보니까 자신을 환영해 주는 것이 아니라 박헌영, 고영태가 상관의 입장에서 자신을 면접보는 느낌이 들었다고 그러는데 뭐 직원들이 좀 정동춘 이사장을 이사장으로 인정하지 않는 그런 분위기가 있었던 것으로 보이네요. 어떻습니까?
저는 뭐 그렇게 느낀 적은 없고 처음 왔으니까 아무래도 서로 이제 융화하고 이해하고 뭐 어떤 단합하는 데 시간이 좀 걸린 건 뭐 있을 수 있다는 생각했습니다.
그거 지금 메모를 보세요.
네.
노승일 집에서 압수된 메모인데 K스포츠 재단 가로 사무총장 추진해야 할 일 이런 문건이 있습니다. 이 문건 만들거나 만들도록 지시하거나 뭐 본 적 있습니까?
아니요, 없습니다. 그 변호사님, 여기 이런 문건들이 여러 군데 나오는데 한 번도, 단 한 번도 사전에 저한테 이런 이런 문건을 만들겠습니다 하고 만드는 적이 없습니다.
많이 나옵니다, 이거. 그렇습니다.
네.
예, 제가 여쭙고 싶은 것은 노승일이나 박헌영이가 만든 건데 이 사람들 부장 과장인데 사무총장한테 이렇게 추진해야 할 일 이렇게 이게 할 수 있느냐 이겁니다.
그렇게 된 배경을 제가 이야기로는 회장이 이거 해, 이렇게 준비해 하니까 그거 지시받고 한 겁니다.
알겠습니다.
5-11도 물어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누슬리 이렇게 보면은 이게 담당자가 정이 박헌영이고 부는 저 WK 최철 대표예요. 이 정부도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뭐 저도 <clears throat> 변호사님하고 같은 이야기를 했는데,
잠깐만, 정 변호사님.
네.
이거 지금 아까 중복되는 질문 같고, 그러니까 취지가, 그리고 왜 묻는지는 저희들이 다 알고 있는데 증인이 일관되게 원하는 답변을 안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예, 자꾸 똑같은 취지의 질문을 중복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 생략하시죠. 증인이 못 봤다는 소리니까요.
알겠습니다. 하여튼 뭐, 나중에 수사 과정에서 보셨지만은 뭐 정부 이게 막 섞여 있어요. 그렇죠? 뭐 회사도 섞여 있고 RAB도 섞여 있고 그렇죠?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질문을 하려다가 못했는데 노승일은 왜 사퇴를 하셨느냐고 물어보니까 노승일 하는 이야기가 잘 들으세요. 그 박헌영이가 영국 용역 제안서를 갖고 왔는데 그걸 돈을 받지 말라고 그러셨다는 거예요. 정동구 이사장이. 그래서 그래가지고 노승일이가 최순실, 또 최순실이가 증인, 또 증인이 을 통해서 정동구 이사장 나가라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노승일 씨가 진술하시는 건데 노승일 씨 진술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증인이
제가 어떻게 이사장 보고 나가라고 하겠습니까?
노승일이 거짓말하는 거다.
그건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런 말 한 적은 없습니다.
네. 5-19. 정동구 이사장이 사퇴한 이후 정동춘 이사장이 오시기까지 상당한 공백이 있었습니다. 그 사이에는 실질적으로 재단 누가 운영했습니까?
형식상으로는 제가 이사장 대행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만은 실제로는 제가 자율성을 가지고 일한 건 한 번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누가 운영했습니까, 그럼?
증인이
실질적으로 늘 지시하고 점검하고 하는 회장이 저는 했다고 생각합니다.
최서원 씨?
예.
예.
2016년 6월 3일 사퇴한 이유가 뭔가요? 정동구는 뭐 증인과 김필승이 아니야
이 부분도 아까 설명했지 않습니까?
네.
이게 중요한 겁니다. 이거 질문하겠습니다. 5-21 물어보겠습니다. 노승일이가 뭐라 그러느냐 하면 말이에요. 증인이 김기천 감사로 하여금 법인카드를 월 450만 원가량 쓰게 해서 노승일이 고영태에게, 고영태는 최순실에게 이야기해가지고 증인 김기천 모두 나가라 그랬는데 김기천 나갔지만 증인은 버텨서 안 나갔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아닙니다.
그런 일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고 김기천 감사가 월 150만 원 한도 내에 쓰도록 했고 450만 원 아마 누적 개념으로 그렇게 이야기했는지 모르겠는데 그건 아주 부정확한 이야기입니다.
네, 노승일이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쭤보는 거예요. 네네.
그리고 저한테 그 일로 해서 나가라고 한 적이 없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또. 네. 그래 최순실이 새로 선임된 정동춘 이사장한테 증인 내보내라 이렇게 했는데 정동춘 이사장과 이제 증인이 친해져가지고 내보내질 않았어요. 그래서 노승일이가 자기가 이제 묘안을 낸 것이 증인이 기업 출연금을 은행 금리가 더 높은 다른 은행을 놔두고 신한은행에 예금한 점, 또 은행원 출신으로서 재단 업무 수행 능력이 떨어지는 점 등을 지적하면서 보고서를 만들어가지고 최순실한테 보고해서 최순실이 안종범에게, 안종범이 그래서 증인을 내보낸 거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것도 사실입니까?
아닙니다.
아닙니다.
<clears throat> 네.
예, 아닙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고영태와 김수현의 대화 내용입니다. 이게 증인이 6월 30일 나가셨죠?
네.
6월 13일 고영태가 하는 말입니다. 좀 욕설이 있어도 좀 그대로 하는 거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내가 재단의 부사무총장 그걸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이 고영태 말입니다. 그래야 정리가 되지. 이사장하고 사무총장하고 존나 쓰레기 새끼 같다. 사무총장하고 자기는 정리를 해야지. 사무총장을 쳐내는 수밖에 없어. 이러면서 쭉 얘기를 하는 거예요. 뭐 돈 어떻게 했고 뭐 카드가 어쩌고 했고. 그래가지고 너 이거 책임지고 옷 벗어. 그러고는 쫓아버리려고. 그렇게 해서 내쫓아야지. 그러면 내가 부사무총장 들어가고 그렇게 하다 보면 거기는 우리가 장악하는 거지. 요게 이제 그 고영태 씨 얘기, 6월 13일의 얘기입니다. 그런 시스템으로 증인이 나간 것 같아요. 그렇진 않습니까?
참, 이거 지금 보고 좀 충격을 받는데, 저를 두고 이런 표현을 했다는 것 자체는 저는 좀 상당히 좀 충격적입니다.
보세요. 예. 6월 13일자 얘기입니다.
이게 제가 그만두게 된 계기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자초지종은 저는 모르겠고, 그냥 안종범 수석의 뜻을 정동춘 이사장이 저한테 전해왔기 때문에, 그리고 거기에 앞서서 제가 아까 말씀드릴 때 원인과 근인이 있다고 그랬는데, 근인만 말씀드리고 원인은 말씀드리지 않았는데, 제가 이제 그 원칙을 고수해야 된다는 생각을 늘 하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김필성 이사가 몇 번 저한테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앞으로 이 자금의 재단의 자금이 아마 바깥으로 이동될 가능성이 있는데 그거 잘 해야 될 겁니다. 제가 그건 걱정하지 마라. 내가 있는 동안에는 단돈 10원도 불분명한 자금, 정당성이 없는 자금 이체는 없다. 나는 내 직에 연연하지 않는다라고 몇 차례 제가 선언을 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런 이야기들이 저는 직접적으로 본 적은 없고 들은 적은 없지만 입을 통해서 그 회장의 귀에 들어갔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연구 용역비 지급하는 것도 그래서 그건 곤란하다는 원칙적인 이야기를 했고 그런 게 쌓여서 아마 그랬을 거라고 그건 좀 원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5-24. 거기 보면 거기는 우리가 다 장악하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를 누구를 의미할까요? 고영태가.
저는 이걸 처음 봅니다. 제가 볼 때는
5-25. 아까 이제 노승일이 진술을 말씀드렸는데 결국 노승일의 얘기는 뭐냐면은 이사장이나 또 증인 같은 사무총장, 감사 전부 자기가 내보냈다는 거예요. 그렇게 노승일이가
아까 증인은 그게 아니라고 하셨지 않습니까?
노승일이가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떻게 그렇게 얘기를 하죠? 증인은 아니라고 말씀하시는데.
저는 모르겠습니다. 그건 저는 노승일 부장 이런 얘기하는 저는 지금 처음 듣습니다.
자, 5-27 물어보겠습니다. 그러면. 그 녹취록이 또 있습니다. 이제 하나. 박헌영 과장이 김수현하고 통화한 걸 보면 말이죠. 최순실이 고영태에게 전화해서 화를 내려고 그러니까 고영태가 최순실한테 뭐라 그러냐면 직원들 업무에 너무 사사건건 관여하지 말라 했다는 걸 이제 김수현한테 얘기를 했고, 그러면서 고영태가 소장을 가장 잘 다룬다. 소장은 이제 최순실이죠. 그거 보세요. 고영태는 소장을 감정적으로 컨트롤하고 우리는 업무적으로 컨트롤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과연 이 최순실이 이 사람들을 다 이렇게 누가 컨트롤하고 누가 컨트롤 당하는지의 이야기인데 최순실이 이런 사람들을 다 컨트롤 했을까요? 지금 보시기에 어때요?
저한테 물어보실 질문 아닌 것 같고요. 꼭 물어보신다면 저는 네라고 대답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WK 조성민 대표 나중에 사직했는데 사직한 이유는 모르시나요?
네, 모릅니다.
박헌영이가 2016년 4월 13일 총선 전에 최순실한테 자신이 알고 있는 장애인을 비례대표 국회의원으로 추천한 일이 있어가지고 최순실이 증인한테 좀 박헌영 교육 좀 잘 시키라 이렇게 하신 일이 있다는 거죠.
네.
네. 그런 거로 보아서는 최순실이 고영태, 노승일, 박헌영에게 일방적으로 지시하는 게 아니라 자기네들이 원하는 거를 최순실 통해 좀 이용하려고 하는 그런 측면도 있어 보이지 않습니까?
그 점은 제가 이야기하고 싶지 않습니다.
네. K스포츠 강사민 부장은 최순실이 재단을 설립했던 말을 들어본 적도 없고 최순실이 재단 사무실에 한 번도 온 적이 없어서 어떻게 재단을 운영한다는 것이 이상하기도 하고 궁금하기도 했지만 알려주는 사람도 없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증인도 보시기에 뭐 최순실이 한 번도 온 적은 없잖아요.
예.
근데 운영한다 그러니까
그 사무실에 올 필요가 저는 없었다고 생각하는 게, 그 바로 지척의 거리에 별개의 사무실을 두고 있었기 때문에 필요하면 저나 김필성 이사를 오라 그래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5-35 뭐 추측이 이렇게 물어보겠습니다. 이제 K스포츠 관련해 가지고 뭐 롯데, 부영, SK, 포스코 뭐 여러 가지 이제 사업에 관여를 하려고 그랬었는데 결국에는 다 실패했다든가 뭐 돈도 받았던 돈도 돌려줬다든가 다 그랬죠.
예.
그래서 최순실이 뭐 K스포츠하고 관련해서 이권을 챙긴 것은 전혀 없지요.
뭐 전혀 없다라고 이야기한 좀 무리가 있는 것 같고요.
뭐가 있을까요?
뭐 금액은 크지 않습니다만은 그 6월 23일 날인가 그 가이드라인 컨퍼런스를 개최했는데 그때 대행사가 SPM인가 하는 회사인데 그때부터 그 회사의 존재를 배경을 전혀 몰랐는데 나중에 보니까 그 회사가 장시호가 대표로 돼 있고 실제로는 뭐
컨퍼런스? 네. 스포츠엠? 장시호가 대표는 아니죠. 대표는 다른 사람 이름이죠.
예, 그건 뭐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그거는.
그건 실제 그 회사의 오너가 뭐 최서원 씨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는 걸로 봐서 뭐 그 이슈로부터 완전히 자유로운가 하는 데 대한 생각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증인이 오해하는, 생각하는 거는 아까 말씀하신 컨퍼런스, 가이드러너 컨퍼런스 그거 하나죠.
예.
그 비용은 처음에 얼마 달라고 그랬는데 증인이 뭐 많이 깎아서 좀 저렴하게 하지 않았습니까?
예, 그건 협상 과정은 뭐 제가 한 게 아니고 그 박은영 과장이 했는데 제가 그랬어요. 이거 한 군데 이렇게 딱 수의계약 하듯이 하면 안 된다. 뭐 한 두세 군데 최소한 경쟁업체를 불러가지고 견적을 받고 그렇게 하고 또 비용도 이거 그냥 달란 대로 다 주면 안 되니까 최대한 깎아라. 그렇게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하여튼 뭐, 예, 그렇게 하고. 자, 증인이 보시기에 지금 말씀하신 박헌영, 노승일, 뭐 고영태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 최순실 씨가 그 사람들하고 의견이 달라지는 경우 혹시 못 보셨습니까? 다시 말해서 이 사람들은 자기네 의견은 하나도 없이 그냥 최순실이 이거 해 그러면 하고 저거 해 그러면 저거 하고 이렇게 되는 관계입니까? 어떻습니까? 증인이 보시기에.
제 느낌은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우선은 그 사람들이 재단이든 블루케이든 일을 하게 된 배경, 그게 최서원 씨가 흔히 하는 말로 갑의 입장에서 이제 불러서 일을 시키게 된 거고, 또 연령으로 봐도 그 차이가 많고 하니까 뭐 이 사람들이 자율적으로 할 수 있는, 뭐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거기서 자율적으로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그 여유 공간 저는 그건 거의 없다고 생각합니다.
최서원이 박헌영에게 지시한 거 보거나 들은 적 있습니까?
박은영 과장한테 그렇게 들었습니다.
박헌영으로부터 들어서 안 것이지 최서원으로부터 들은 것은 아니고 최서원이 직접 이야기한 것도 아니죠.
예. 아, 아니요. 그건 아니고 저한테 박은영이가 이런 걸 만들었으니 한번 보십시오라고 저한테 전화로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최서원 씨가요?
예.
네, 알겠습니다.